이천구 씨제이 마구마구 프로야구 KIA 타이거스 대 롯데 자이언츠의 시즌 일 차전 경기를 앞두고 있습니다. 기아의 타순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일 번 타자 중견수 김원섭, 이 번 삼루수 안치홍, 삼 번 지명타자 장성호, 사 번 타자 일루수 최희섭. 구톰슨 투수는 올 시즌 한 경기에 나와서 패전 투수가 됐습니다. 칠 이닝 던졌고 평균 자책점이 오 점 일사. 육 번 타자 지명타자 홍성흔, 칠 번 타자 포수 강민호, 팔 번 타자 좌익수 손아섭, 구 번 타자 유격수 김민성. 오늘 롯데 선발 이용훈 투수입니다. 올 시즌 이미 일 승을 거두고 있습니다. 육 이닝 동안 삼 안타 탈삼진 하나, 어, 평균 자책점은 제로입니다. 오늘 시즌 이 승에 도전하고 있습니다. 건 제육 구. 자, 잘 참았네요. 자, 본래 두 개째 내주는 이용훈 투수. 또다시 기아는 선두 타자가 출루했습니다. 간에 이 라이벌 의식이 아주 또 있었겠군요.
예.
자, 변화구 맞췄고요. 이루수 조성환 일 회 포스아웃. 다시 일 회. 웬일입니까? 사 육 삼의 병살타. 병살타 세 개째입니다.
예.
어떻게 지금 수순이 되고 있습니다. 자, 높이 솟았습니다. 김종국 타구. 자, 삼루수 이대호 기다립니다. 이대호가 처리. 쓰리아웃. 기아 타이거스의 삼 회시 공격 또 득점 없이 끝났습니다. 김원섭 오늘 첫 타석 볼넷 출루. 제이 구 변화구 잘 쳤습니다. 투수 중전 안타입니다. 투수를 강습하면 무조건 안타가 나옵니다.
예, 지금 어, 나오네요.
자, 이제 번트 나오네요. 번트 됐습니다. 잘 됐네요. 자, 김찬 일 회 아웃됐습니다. 보내기 번트 성공. 원아웃 주자 이 루가 됐습니다. 삼 번 타자 장성호. 변화구 일, 이가 빠졌습니다. 우전 안타 적시타. 자, 선으로서 홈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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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원섭 홈으로 홈에서 홈에서 네 번 잡았어요.
승부 되는데요. 아, 강민호 선수가 놓치는 바람에 예, 지금 좋은 승부였거든요.
득점. 자, 선취 득점 KIA 타이거스 일 대 영. 주자 일루 타석의 최희섭. 변화구 스윙 삼진입니다. 투아웃. 타석 병살타. 초구 높이 솟았습니다. 파울 지역입니다. 일루수 김주찬. 김주찬 잡았습니다. 쓰리아웃 잔루 일루. 제육 구. 자, 좌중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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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랐습니다. 이 루타 컸습니다. 이연건 이 루까지 이 루타입니다. 자, 이번에는 우측 높이 떴습니다. 가르시아 쪽 가르시아 잡았습니다. 이 루자 태업 삼 루로 삼 루로 삼 루에서 삼 루에서 삼 루 세이프.
어, 이거 아닌데요.
빠지면서 홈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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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점 추가 KIA 타이거스 이 대 영을 만들었습니다.
아, 예.
아, 지금은요 실책이 나왔어요.
이거는 이거는 줘야 될 점수가 아닌데.
네.
원앤원 삼 구. 자, 안타 나왔어요. 김민성 킬 넘기는 좌중간에 떨어진 안타가 나왔습니다. 장성호 역시 커브. 아, 이번에는 페어입니다. 페어. 자, 이 루 밟고 삼 루로 뛰는 안치홍. 타자전은 이 루까지 이 루 탑니다. 주자 이, 삼 루가 됐습니다.
아, 강민호 선수가 앉지 않고 서 있고 지금 뭐 고의사고로 걸려, 걸렸습니다.
네.
예, 지금 만루 작전을 쓰고 있고 이제 첫날이지 않습니까?
네.
첫날이기 때문에 중간계 투진도 뭐 휴식을 취해서 체력적으로도 부담이 없고,
변하고 받아쳤네요. 좌전 안타 선수탑니다. 삼 자 안치홍 홈으로 홈으로 홈인 한 점 추가. 삼 대 영을 만들었습니다. 기아 타이거스.
예, 지금 안쪽,
몸쪽 빗맞았는데요. 자, 중견수 이인구 잡습니다. 삼 자 태그업 홈으로 홈으로 장성호 홈으로 홈에서 아,
네,
장성호 늦었네요.
훨씬 지났죠.
그럼요.
예.
높은 거 좌익수 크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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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다.
어, 이 큰데요?
좌측 담장 넘겼습니다. 홈런입니다. 안치홍 시즌 일 호 홈런, 첫 홈런입니다.
예, 이거는 아, 결정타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지금 이 이닝밖에 안 남았는데 롯데로서는 큰 실점입니다.
네, 삼 대 영에서 사 대 영이 되는 순간입니다.
예,
아, 지금 원앤원에서 삼 구를 받아쳐서 홈런을 쳤습니다. 안치홍.
충분히 바뀔 수 있습니다.
자, 밀어쳤고요. 우중간, 우중간 안타입니다. 중전 안타. 김민성 선두타자 안타 치고 출루했습니다. 노아웃 주자 일 루. 원나싱. 땅볼이에요. 자, 이 루수 일 회 아웃, 일 루에 아웃입니다. 김주찬의 병살타로 투아웃. 자, 이번에는 안타입니다. 롯데 여섯 번째 안타가 나왔습니다. 이렇게 돼보니 조금 전에 병살타가 얼마나 아쉽습니까?
네.
기아의 두 번째 투수는 유동훈 투수, 언더핸드 투수고요. 네 경기에 사와 삼분의 이 이닝 던졌습니다. 일 패 있고요. 평균 자책점은 제로, 탈삼진 하나, 사사구 하나, 피홈런은 없습니다. 네.
그래야지 내일 경기도 조금,
자, 아, 잡혔어요.
아,
안치홍 호수비 잘 쳤지만 잡혔습니다. 아, 저 빠른 타구를 겁없는 신인 안치홍 선수가 잡아내면서 경기 끝났습니다.
네.